지용성 비타민인 A, D, E, K 이 네 가지는 과량으로 먹으면 몸에 독성을 나타낼 수 있어서 꼭 필요한 만큼만 드셔야 됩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강남세브란스병원 가정의학과에서 근무하고 있는 손다혜라고 합니다. 사실 가정의학과가 무슨 일을 하는지 잘 모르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비타민과 마찬가지로 가정의학과도 이 대학병원 내에서 없어서는 안 되는 존재입니다. 몸 안에서도 이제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이 있고 그 사이를 메꾸는 미네랄이라든지 비타민이 있는 것처럼 저희도 그런 틈새를 채워주고 꼭 병원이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고 있는 과가 가정의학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사실 비타민이라는 이 말 자체가 비타, 이게 굉장히 몸에 필수적이라는 말을 뜻하거든요. 그래서 비타민은 우리 몸이 성장을 하고 또 이런 화학작용들이 하기 위해서 꼭 필요한 필수 화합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근데 이제 그냥 우리가 알고 있는 탄수화물이나 지방, 단백질 이런 거랑 달리 이거는 소량만으로도 굉장히 몸에 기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꼭 필요한 유기화합물인데 소량이 필요하다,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. 우리 몸에 이제 세포 단위로 이루어져 있는데 이 세포가 공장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그래서 이 공장이 계속 가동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물질들이 필요한데 거기 이제 핵심적으로 필요한 게 비타민이라고 보시면 돼서, 비타민이 부족하게 되면 이 공장이 잘 돌아가지 않아서 에너지도 잘 만들어지지 않고 또 뭔가 손상이 됐을 때 그걸 회복하는 과정에도 굉장히, 굉장히 타격을 받을 수 있어요. 비타민은 크게 이제 두 가지로 나뉘는데 수용성, 지용성 이렇게 나뉘어요. 근데 수용성은 말 그대로 이제 물에 녹는다는 뜻이잖아요. 그래서 먹으면은 그게 이제 혈액에 그대로 있으면서 필요한 만큼은 쓰게 되고 그 남은 양이 이제 소변으로 배출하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비타민C 먹으면 소변이 노랗게 보이는 게 그것 때문이고요. 지용성 비타민은 이제 혈액에 그대로 녹는 게 아니기 때문에 단백질이나 이런 데 결합을 해서 둥둥 떠다니게 돼요. 그러다가 이제 몸에 지방이라든지 또 간이나 이런 데 저장이 되게 되는데, 그렇기 때문에 얘는 이게 먹는다고 이게 다 나가는 게 아니라 몸에 축적이 되기 때문에 과량으로 먹게 되면 독성이 나타날 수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제 비타민 B나 C 같은 수용성 비타민은 많이 먹어도 크게 몸에 해가 되지 않지만 지용성 비타민인 A, D, E, K 이 네 가지는 과량으로 먹으면 몸에 독성을 나타낼 수 있어서 꼭 필요한 만큼만 드셔야 됩니다. 면역력이랑 관련이 있다고 알려져 있는 거는 비타민 C, 비타민 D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요. 비타민 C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바이러스 감염이 됐을 때 인터페론이라는 단백질이 있어요. 이게 그런 바이러스랑 싸우는 단백질인데 요거를 만드는 데 도움을 주어서 더욱더 이제 저항력이 있는 면역 체계를 만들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비타민 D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이제 바이러스랑 싸우는 그런 세포들이 NK셀이라든지 T림포셀 이런 것들이 있는데, 비타민 D가 얘네가 좀 더 활성도 있게 해줘서 더욱더 잘 싸울 수 있게 도와줄 수 있다고 돼 있습니다.
여러 가지 임상 연구에서 효과가 나온 것도 있고 또 꽝이 나온 부분도 있어요. 하지만 저희 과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이제 항암 치료를 하시고 컨디션이 많이 저하되셔서 오시는데 확실히 삶의 질 측면이라든지 피곤함 이런 거에서는 개선이 있고요. 하지만 이게 아직은 많이 증거들이 쌓여야 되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게 뭐 항암 효과가 있다든지 아니면 뭐 중환자에서 아주 유용한 약을 대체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긴 어려울 것 같습니다.